말씀하셨습니다마는 우리 강릉시 입장에서도 경제자유구역 예비지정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과 함께 아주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비지정 단계입니다마는 이 단계까지 올 수 있도록 애써주신 우리 지역의 권성동 국회의원님, 또 동해 이희재 국회의원을 비롯한 우리 강원도 전체의 정치권에 계신 국회의원님들과 도지사를 비롯한 우리 모든 분들께 지역의 시장으로서 감사 인사를 거듭드립니다. 사실 경제자유구역은 우리가 몇 년 전부터 지정을 수차례 요구를 해왔고, 또 그것이 이제 우리 경제자유구역 지정 요건에 적합치 않다 해서 수차례 이제 지정에 대한 반대 의견도 많았고, 뭐 이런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만은, 그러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면적을 많이 축소를 했습니다. 사실은 처음 계획할 때는 삼척 지역도 이 경제자유구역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삼척 지역은 워낙 그 경제자유구역 범위 내에서 먼 거리이기 때문에 이번에 제외를 했고, 저희 부정 지역도 사실은 좀 당초에 좀 큰 면적을 잡았었는데, 삼척 지역이 제외가 되면서 우리 경제자유구역 배후도시로는 면적이 너무 크다 하는 그런 입장에서 저희들이 면적을 최소화해서 이번에 이제 예비 지정을 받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본 지정까지는 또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도하고 우리 강릉 동해 양시, 그다음에 우리 정치권 모두 다 힘을 합쳐서 본 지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릉 지역은 이제 두 개 권역으로 이 경제자유구역 안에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지역은 이제 옥계 첨단 소재 융합 산업지구가 되겠습니다. 그 지역이 약 1.07 평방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 위치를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고속도로가 되는데 이 고속도로 바다 쪽으로 지금 포스코가 조성하는 강릉 옥계 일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옛날 평단위로 얘기하면은 15만 평 규모의 옥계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 포스코 산업단지하고 바로 맞물려 갖고 저희들이 경제자유구역을 지정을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운더리 전체 면적이 1평방키로, 그러니까 우리가 평수로 따지면은 한 30만 평이 넘게 되겠습니다. 넘어서 주수하고 낙풍리 일원이 이제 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여기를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을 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포스코 일반 산업단지하고 경제자유구역하고 그리고 요 옆에 흐르는 하천이 이제 낙풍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낙풍천 인근에 저희들이 이 비철 산업단지를 또 하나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비철 산업단지가 약 40만 평, 40만 평이지? 여기 그쪽은 안 왔고, 40만 평이지. 40만 평 규모의 비철 산업단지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약 20만에서 25만 평이 영풍 아연 재련 공장이 이제 유치를 하게 됩니다. 막 그렇게 되면은 저희들이 이 경제자유구역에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들어와야 되느냐. 물론 이제 우리가 외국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지금 도에서도 뭐 이제 MOU를 체결한 기업도 많습니다만은 그 MOU를 체결한 기업이 과연 경제자유구역에 들어올 수 있는 그 현실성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는 이제 앞으로 저희들이 계속해서 기업 유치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여기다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거는 이 포스코에서 생산되는 마그네슘이라든지 아니면 그 옆에 리튬이라든지 또 저희들이 포스코하고 티타늄을 원료로 한 그러한 이제 강판을 이제 저희들이 또 기획을 하고 있는데, 마그네슘, 티타늄, 리튬을 이용한 연관 기업들, 소재 산업들을 저희들이 유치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 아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여기다가 아연 제련 공장을 유치를 하려 하는 거는 지금 아연이 대부분이 이제 아연 궤가 지금 거의 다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수출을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번에 아연과 관련된 제련 공장도 유치를 해서 마그네슘, 티타늄, 아연 이게 다 비철입니다. 이 비철 소재를 이용한 연관 기업들을 이 경제자유구역에 유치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저희 강릉시의 앞으로 관광문화도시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우리 강릉이 비철 산업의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이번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함께 이어나가자 하는 것이 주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정 지역은 이제 탄소 제로 시티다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다른 경제 자유구역 지정한 지역을 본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인천 송도 경제자유구역 같은 경우는 청라지구가 바로 그 경제자유구역의 배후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동해에 계획하고 있는 이제 송정지구라든지 아니면 망상지구라든지 옥계지구를 보면은 거기 와서 기업에 일하고 근무하시고 비즈니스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이 산업단지, 산업지구 안에는 지금 계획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와서 기업하고 일하시고 또 거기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쾌적한 공간에서 쾌적한 정주 여건에서 이제 생활을 하셔야 되는데 그 배후 도시를 지금 구정에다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구정에서 만드는 탄소 제로 시티 도시는 어쨌든 국제적인 글로벌 규모의 도시가 돼줘야 됩니다. 지금 뭐 우리가 살고 있는 수준의 도시 인프라 갖고는 외국인들이 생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자유구역은 물론 뭐 국내 기업도 경제자유구역에 들어갈 수는 있긴 한데 경제자유구역의 기본 목표는 외국 기업을 많이 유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포스코 마그네슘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포스코에서 지금 마그네슘 강판을 생산을 해서 일본에 있는 도요타 자동차하고 지금 이제 MOU를 체결해서 앞으로 자동차도 지금 철강 자동차에서 이제 가벼운 신소재 마그네슘 자동차로 이제 다 바뀌려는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토요타하고 MOU를 체결을 했는데, 저는 이제 이 포스코에다가 토요타에다가 수출하지 말고 토요타에서 필요한 부품 공장을 바로 경제 자유구역에다 유치를 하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 지역에 외국 기업이 들어오고 토요타 입장에서도 원료가 생산되는 그런 쪽에다가 부품 공장을 짓게 되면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한데 이제 그러면 토요타 공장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거주할 수 있는 막 그러한 우리가 타운을 하나 만들어 줘야 되는 거거든요. 막 그것이 바로 저희들 구정에서 만들고자 하는 탄소 제로시티입니다. 막 그러려 그러면은 정주 환경이라든지 투자, 그 거주 인프라가 거의 국제적 수준의 이제 환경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 전용 병원도 거기에 들어와 줘야 되고, 또 그 사람들이 그 자녀들이 공부할 수 있는 그 외국인 이제 학교, 또 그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어떤 그 문화, 그러니까 교육, 의료, 문화 뭐 이런 시설들도 뭐 이 구정 탄소 제로 시티에 이제 들어와 줘야 되는데, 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우리 지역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뭐 그렇고 이제 그 구정 이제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강릉이 북으로는 주문진까지 다시 확장이 되고, 또 남으로는 구정의 이 경제 자유구역 배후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조금은 우리가 구정, 강동, 옥계 이런 쪽이 상대적으로 조금은 좀 낙후돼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그것이 같이 이렇게 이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우리 도시가 남북으로 균형 발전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회도 되지 않을까 해서 뭐 최선을 다해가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좀 해야 될 것은 이제 본 지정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계획을 좀 더 구체적으로 다듬어야 되겠다. 지금 예비 지정 단계에서 지경부가 요구하는 거하고 본 지정 단계에서는 지금 우리가 기업을 이제 유치하겠다고 뭐 MO하고 뭐 이렇게 이제 쭉 준비해 왔습니다만은 그런 기업들이 실질적인 투자 의향 또 투자를 할 수 있는 어떤 이제 여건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본 지정까지 이제 가져야 될 뭐 그런 입장입니다. 뭐 그렇게 하고 앞으로 이제 본 지정이 되게 되면은 우리 강원도에 이제 이 경제 자유구역 개발을 담당할 수 있는 이제 전담 기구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 개발청이 생기게 되는데 모든 업무는 이제 그 개발청에서 모든 인허가까지 해서 다 업무를 추진하게 되는데 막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강릉시 의견이 뭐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해 나가고, 그리고 이제 그럼 개발을 누가 할 것이냐. 이제 경제자유구역이 이렇게 지정이 되면은 이게 지정된 상태에서 개별 기업이 들어와 갖고 뭐 여기다가 공장 짓고 뭐 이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이미 기존에 경제자유구역 지정된 데를 보면은 우리가 과학산업단지가 지금 50만 평이잖아요. 그 50만 평을 우리가 산업단지로 만들기 위해서는 도로도 내야 되고 거기다 상하수 시설도 해야 되고 뭐 저기 그 폐수 처리 시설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인프라를 다 깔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산업단지화 할 수 있는 그 시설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우리 이쪽에 이제 경제자유구역 업무를 보는 쪽에서 이제 디벨로퍼라 그러죠. 그 시행자를 이제 어떤 시행자가 이 사업을 해줄 것이냐 하는 것이 관건인데, 사실 이제 이게 앞으로 우리가 풀어야 될 전 숙제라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른 지역처럼 대개 이제 뭐 인천 같은 경우에 인천도시개발공사가 직접 나서서 작업도 하고 뭐 이렇게 한 예가 많은데, 과연 강원도 개발공사가 지금 여러 가지로 재정적으로 어려운데 이 업무를 맡아갈 수 있겠느냐 하는 거는 뭐 조금 회의가 들고, 그렇다 보면은 민간 시행자가 시행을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도지사께서도 고민을 많이 하시겠지만은 뭐 우리 지역에서도 함께 우리 지역의 가장 발전적이고도 우리 지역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행자가 선정이 돼서 일을 추진해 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거는 이제 본 지정이 되면은 이제 기본 계획을 다시 한번 다듬고 뭐 그러고 나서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될 문제지만은 시행자 선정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이 경제자유구역이 지정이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행위 제한이 따르게 됩니다. 앞으로 토지 보상 문제라든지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우리 이 지역에 있는 분들이 같이 이제 협조를 해 주셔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런 경제자유구역의 본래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우리 시에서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지역 발전의 오랜 숙원이었던 경제자유구역이 예비 지정 단계입니다만은 이제 1차 관문을 넘어섰다 하는 데에서는 시민들과 함께 환영의 인사를 드리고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앞으로 본 지정을 받고 또 체계적으로 개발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에서도 조직을 재정비하고 총력을 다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